안녕하세요. 오늘 촬영하러 온 여원입니다. 저는 오늘 가슴 수술을 하러 왔습니다.
근데 오늘 좀 평소와 다르게 입고 오셨다고 들었어요.
제가 원래는 뽕브라 없이는 밖을 못 나가거든요. 근데 오늘 전후 차이를 확실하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뽕 없는 제 자연 가슴으로 왔습니다. 근데 이것도 지금 뽕이 떠요. 이것도 제일 작은 사이즈의 가슴 그거거든요.
그럼 평소에는 어떤 속옷
뽕브라몰이라고 <laughs> 제일 후기 많은 거, 엄청 작은 가슴도 잘 모아진다 그런 거 찾아봐가지고 항상 사는데 그런 거 사도 안 모아져요.
어쨌든 일상생활에서 계속 이게 움직일 거 아니에요?
네, 그래가지고 화장실 가끔 가가지고 다시 이렇게 해서 모으고.
그 산 속옷도 되게 많을 것 같아요.
진짜 많아요. 저 이거 제가 이번에 수술하게 돼가지고 이제 버릴 거 다 모아놨거든요. 그거 한두 번 입다가 사이즈가 너무 안 맞으니까 다 못 입고 버린 거거든요.
그럼 평소에 어떤 옷을 많이 입고 다녀요?
그래도 조금 있어 보이고 싶어서 뽕브라 끼고 항상 깎이는 옷을 입긴 하는데 뽕브라를 해도 애초에 가슴이 없으니까 이게 라인이 이상해요. 진짜 있는 분들은 살짝 이렇게 되는데 저는 이런 가슴?
오히려 근데 그게 더 현타 올 것 같아요.
응. 현타 엄청 오죠. 저는 씻을 때 거울도 안 봐요. 여자로서 이게 스트레스만 받으니까 뭔가 남자친구한테 미안했어요. <laughs> 솔직히 말해서 저도 막 비키니 입은 여자들 보거나 인스타 보고 제가 봐도 부럽고 예쁘잖아요.
맞아.
근데 남자가 보면 얼마나 예쁘겠어요? 그리고 저도 솔직히 친구들 가슴 보면 이렇게 말랑말랑하면 만져보고 싶거든요. 만져보게 할 게 없으니까.
근데 남자친구가 딱히 막 뭔가 티를 내진 않았잖아요.
티를 딱히 내진 않았는데 그냥 네, 저 혼자 피해의식 있는 거죠.
그쵸? 근데 나 혼자 뭔가 약간 미안하다, 막
응.
그럼 현재 사이즈는 몇이에요?
병원 가서 원장님이 재셨을 때는 65A라고 하셨는데 65A보다 좀 더 작다고 말씀하셨어요.
인스타에서 뭘 사셨다고.
그 인스타에 <laughs> 릴스라는 게 좀 신기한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뭐 가슴 영양제를 한번 치니까 그 릴스에 가슴 영양제에 관련된 게 계속 뜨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유명한 거 다 먹어봤어요. 그래도 그 마지막에 제일 비싼 거 인기 많은 거를 한 4개월 정도 먹은 것 같아요. 효과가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리고 그거를 또 평생 먹어야 되잖아요.
맞아.
평생 먹나 가슴수술 하는 돈이나 똑같은 것 같은 거예요.
그럼 몇 컵까지 커지길 원하세요?
저는 C? 저는 진짜 막 큰 거는 또 너무 부담스럽고 저 멘토로 하기로 했습니다.
보형물은 뭐 사용하기로 했어요? 그러면 수술하고 난 다음에 하고 싶은 것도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저 빨간색 비키니 진짜 골 딱 보이고 딱 젖꼭지만 가릴 수 있는. <laughs> 여러분, 그럼 저는 수술 당일날 뵐게요. 여러분, 저는 지금 병원 도착했고요. 드디어 수술날인데 지금 좀 많이 떨리거든요. 이제 환복하고 화장 지우러 가볼게요. 이따 봅시다. 이거 찍고 있어요?
네, 여기.
아, 세안 끝.
볼륨이 좀 없었던 분들은 이렇게 잡히면은 여기가 정면에서 이렇게 선으로 보이는, 지금 여기서 흉터가 있는 것처럼 조금 안 좋게 보이는 경우가 있어서 볼륨이 없는 분들일수록 제가 이렇게 겨자를 좀 더 추천을 드리는 이유고요.
네. 네.
네, 여러분 저 지금 원장님 상담 끝났는데요. 저는 멘트 스무스로 C 정도 사이즈로 하기로 했고 절개는 밑절로 하기로 했습니다. 저 수술 잘 받고 올게요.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수술이 끝났고요. 수술이 끝난 당시에는 위쪽 통증이 너무 심해가지고 찍기가 힘들어서 지금 집에 와서 영상을 촬영하는데요. 밥을 먹고 약을 먹었더니 위에 통증이 많이 가라앉았거든요. 옆에 테가 이게 쫙 달라붙지도 않은 옷인데 지금 테가 너무 다르지 않나요? 촉감은 아직은 땡땡해요. 당일이라서 땡땡하고 촉감은 한 달에서 세 달 차에 많이 풀린다고 해가지고 걱정 없이 관리만 잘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다음 후기에서 만나요.
안녕하세요, 여원입니다. 벌써 가슴 수술한 지 한 달 차가 돼가지고 후기를 말씀드리려고 해요. 원장님 경과도 봤는데 촉감도 너무 좋고 한 달 차인데 진짜 촉감이 좋거든요. 진짜 이대로 조금만 지나면 완전 제 거 같을 것 같은 느낌? 너무 예쁜 가슴이 될 거라고 하셔가지고 너무 즐겁고 행복한 마음으로 살고 있습니다. 한 달 차까지는 보정 브라를 착용하고 그 후로부터는 6개월 정도 그 스포츠 브라를 착용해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스포츠 브라를 사려고 속옷 매장을 갔는데 A컵이었잖아요. 근데 65D가 나왔어요. 저한테 D라는 사이즈가 나오다니 전 진짜 요즘 너무 행복한 마음으로 살고 있어요. 이제 이 패치만 붙이고 한여름에 반팔티 하나만 입고 다녀도 이런 태가 나오잖아요. 어떻게 이게 패치 하나 붙이고 이런 태가 나올 수 있어요? 이대로 잘 유지하면서 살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여원이었습니다.